돌발 상황이나 이게 뭐 얼떨결에 베이비도 탄생시키고.
네. 자, 선생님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어, 안녕. 네.
<laughs> 자, 오늘 제가 이렇게 선생님께 아주 빠르게 뛰어왔는데 사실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생겨갖고
네. 뭐 또 자꾸 물어보지 마. <laughs>
<laughs> 제가요, 선생님 드디어 결혼한 지 이제 햇수로 이 년이 됐는데 집을 샀습니다.
어, 어, 어. 집 샀어? 아이고, 축하해.
너무 좋아요.
네, 좋지.
네.
이제 운이 들어올 때는 또 얼떨결에 뭐 문서를 하나 짓는다고.
네. 뭐 그래서 네.
어. 근데 또 그것도 싸게, 엄청 싸게 사게 되지.
엄청 싸게 샀어요. 네.
응. 그, 그 운을 비끼면 또 집을 평생 또 못 사.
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네.
한 몇 년 기다려야 또 나온다고.
음. 어.
그렇지. 그래서 음, 보면 운 들어올 때가 어, 사람은 음, 돌발 상황이나 이게 뭐 얼떨결에.
제가 이제 네. 네네. 네.
근데 그거를 재면은 놓쳐.
아.
어, 자꾸 재면 놓친다고.
네. 음, 음.
그러니까 운 들어올 때는 생각지도 않게 이제 하늘에서 뭐 별이 뚝 떨어진다 이거지, 쉽게 얘기를 하면.
네.
그러면 그럴 때 이제 깊이 생각하다 보면은 못 사. 어, 이렇게 보면 음, 이제 우리 일명 처복이라고 그러잖아.
처보가 <laughs> 네.
처복. <laughs> 아내복. <laughs> 처복.
네. 네.
그러니까 처복이 좀 있어, 자네는. 음, 처복이 있는 게 뭐 여자를 잘 만나서 내가 부자 되는 게 아니라 복 있는 여자.
어.
내가 또 복이 있으니까 그 처복도 생기는 거야.
네네네.
응. 여자가 복이 있어서 와서 좀 채워주잖아.
네.
뭐 돈을 갖고 와서 뭐 채워준다는 게 아니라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불어나는 거야.
맞아요. 그 너무 행복해요, 지금.
응. 행복해지.
네.
그럼 운은 행복한 거야. <laughs> 사람이 그리고 마음이 들뜨고 뭔가나 뭐가 이루어질 것 같고.
<laughs> 음.
응, 아유 축하해.
어, 너무 좋아요.
응, 너무 좋지.
그래서 <laughs> 네.
굿해. <laughs> 운맞이.
안 그래도 제가 이렇게 기분이 늘 좋았던 이유가 우리 선생님분들 촬영하면서 너무 좋은 말씀도 많이 듣고, 그리고 이제 일반인들도 혹시 저처럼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는 운을
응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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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사람 얼굴에서 볼 수 있어요.
어.
사람이 운이 들어오면 이제 화천수라고 그러지 우리가.
네. 음.
얼굴이 뭔가 생기가 돌고, 어, 빛이 나는 것 같고, 뭐 거울처럼 빛이 반짝반짝 난다는 게 아니라 이제 좋은 기운이 돌면 사람이 이제 머리에서 발끝까지 이제 피가 잘 돌듯이 그런 기운은 돌고 있다고 보는 거야.
네. 네. 음.
그러면 횡재수도 생기는 거고, 운도 운이 있을 때는 횡재수도 생기는 거예요.
네. 네.
운이 있을 때 그런 문서를 지으면은 또 싸게 구입을 하게 돼. 그런데다가 거기서 또 마누라가 또 안 돼, 사지 마, 뭐 이런 또 그게 있다고. 근데 <laughs> 아내가 복이 있으니까 아내가 가서 또 계약을 하는 거야.
<laughs> 네. 맞아요, 맞아요.
어, 아내가 가서 자네 바쁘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아, 이게 운이구나.
어. 네.
이런 게 운이구나. 그 운을 잘 간직해서 내 터는 누가 우해줘야 돼?
네. 조상.
본인들이 우해줘야지.
제가. 아.
터는 조상이 아니야.
아. 아.
내 터는 내가 위하는 거야.
아.
그래서 장사하는 사람들이 막걸리라도 한 잔 따 막걸리, 응, 막걸리 소나무에 주잖아.
네네네네. 네. 네.
우리는 또 <laughs> 버릴 게 없어.
네. <laughs>
신령님 때 바쳤던 거 또 다 나눴다가 물하고 희석하고 이제 하초에도 물을 주는 거야.
네. 우? 네.
그렇게. 그러니까 내 터는 누가 우해?
나.
본인 사는 사람이 위하는 거야.
음.
건물주가 위하는 게 아니라 영업하는 사람, 새 들어오는 사람이든 뭐든 터에 그런 기운을 자꾸 내가 북돋아 주고 또 터를 좀 빌어주고 이러는 게 있지.
네. 음. 네. 음. 음.
그러니까 터는 내 터는 내가 위한다.
내가?
이게 가장 중요해요. 막걸리 백 잔 따로 놓으면 뭐래.
<laughs>
따로 놓고 말하면 안 돼. 내 터는 내가 사랑 애정을 갖고 청소도 하고 또 이렇게 저렇게 좋은 꿈 꾸게 되고 그렇죠.
음. 음. 네. 저처럼 이렇게 운이 들어와 갖고 좋은 기회를 잡는 사람들이 들어오는 이렇게 징조라고 하죠.
응, 응, 응. 징조. 응,
네, 이게 저는 사실 점점티비에 이제 선생님분들 촬영을 하러 다니면서 늘 기분이 좋았거든요.
응.
그런 것들이 징조인가요?
아, 그래? 음. 징조지 뭘. 운이 들어오면 일단 기분이 좋아.
음.
나쁜 일도 좋게 생각하게 되고 또 좋은 일은 더 좋게 생각하고.
음, 어.
그러니까 운을 비끼는 거는 또 이유가 있잖아. 결혼했을 경우에 또 여자들이 또 운이 없는 사람들도 있잖아.
네.
그러니까 그런 거를 또 결혼을 해서 자꾸 생활이 늘고 그런 거는 다 뭐야. 잘 맞고 또 이제 또 사람이 싸울 수도 있지.
음. 음.
그렇지만 이제 보편적으로 보면은 운이 들어올 때는 또 여자가 복 짓는 여자가 들어오면 아내를 잘 만났다. 그러면 또 싸워. 네가 복이 있어서 우린 잘 산대. 그러면 남자들이 엠비, 응, 일은 내가 잘 많이 하는데 네가 무슨 복 있냐?
<laughs>
내가 일 안 하면 네가 먹고 사냐? 이런 사람이 있다고.
네.
그건 한 가지만 뿐이 모르는 거야. 두 가지를 생각했을 때, 그래 네가 복이 있어?
음.
그러면 네가 복 있으면 나도 복 있으니까 복 있는 여자를 만났구나.
음.
이렇게 생각해야 되잖아.
음.
그죠? 맞아요, 맞아요.
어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예, 응. 근데 점을 보면 회사 사무실을 뭐 공장을 터를 마누라 앞으로 해라, 네 앞으로 사장님 앞으로 하세요. 이렇게 이제 이제 목을 지어지거든 우리가.
네.
그러면은 왜 내가 열심히 벌었는데 왜 우리 마누라 앞으로 해요? 이런 사람이 있어.
<laughs> 네네.
예. 그런 사람하고 대화하기도 싫지. 쉽게 얘기를 하면 자기 마누라가 복이 많아서 내가 잘 산대.
음.
맞죠? 그 말은 결론은 뭐야?
음.
네가 복이 있으니까 복 있는 여자를 만난 거 아니냐. 그 뜻이거든.
음.
근데 그 뜻 풀이를 자기는 복이 없고 여자만 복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. 아니 복 없는 사람이 어떻게 복 있는 여자를 만나?
음, 음.
말 돼, 안 돼?
맞아요.
안 돼, 그거는.
네, 네. 음.
그래서 복 있는 남자가 복 있는 여자를 만났으니까 손바닥에 딱 치면 뭐가 나와?
대운이 나오는 거죠.
손뼉 소리가 나오잖아. <laughs> 삼목에는 삼삼칠 박수.
짝짝짝짝짝짝짝. <laughs> 네.
<laughs>
자, 오늘 이렇게 선생님과 대화를 좀 나눠봤고요.
네, 봄이야.
음, 너무 좋아요, 날씨가.
아, 너무 좋아. 하늘도 좋고 저기 꽃핀 거 봐라. 음.
네, 기분도 너무 좋고.
네, 기분도 너무 좋네.
네.
자네가 또 집 샀다니까 난 더 좋다, 야.
네.
응. 운 들어와서 집 문서 잘 했으니까 터는 누가 위해?
저요.
어, 너하고 마누라가 잘 위해서 더 좋은 집으로 또 이사 가고 거기 가서 또 이제 해피하우스 만들어서 베이비도 탄생시키고 그런 금상첨화지 뭘 그래.
<laughs> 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맞습니다.
어, 뭐 자식이 많아야 다 그런 게 아니라 그래도 있을 건 있어야지.
네.
응.
<laughs>
아들이든 딸이든 자식도 하나 놓고, 응, 그래서 잘 살아요.
네. 네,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.
응. 예, 고맙습니다.